유기농 분야의 올림픽이라고 불리는 세계 유기농 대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김종수 기자와 함께 가보시죠.
소금에 절인 김치 속을 유기농으로 재배한 배추에 넣어 김치를 만들고 있습니다. 한식에 익숙치 않은 외국인들도 방금 담근 김치 맛에 반했습니다.
I love kimchi. I was told when I came to Korea to try it, and it's beautiful.
삼 년마다 열리는 세계 유기농 대회가 아시아에서는 처음으로 경기도 남양주에서 개막했습니다. 남양주 일대에서는 유기농 박람회와 지푸드쇼 등 다양한 행사가 마련됩니다.
Teamwork that has gone into putting together uh, what seems already on the very first day a very successful.
이번 행사는 기존의 민간주도 방식에서 벗어나 지방정부와 민간이 협력하는 모델을 제시해 주목받고 있습니다.
학교 급식을 통해서 유기농이 보다 더 안정적인 소비처를 확보할 수 있도록 적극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다음 달 오일까지 계속되는 세계 유기농 대회에서는 유기농 인증 기준을 제정하고 기후변화와 식량 안보 문제 등을 논의하는 세계 유기농업 운동연맹 총회와 다양한 학술 행사가 열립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종수입니다.